백쌤이 데리고 온 여성들만 해도
내가 거의 이사. 뭔 소리야? 오, 어?
이런 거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가르마 이런 거 내릴 거면 싹 내리고 올릴 거면 싹 올리고.
아니 아니 아니야. 지금 느낌 좋아.
자, 이게 너무 역겨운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청담동백쌤입니다. 오늘 마감 때 이렇게 퇴근하기 전에 친구 연예인, 또 연예인 중에 연예인, 대한민국 이천이십일 년에 가장 머리 자르러 늦게 오는 연예인으로 뽑히셨습니다. <laughs> 성우 씨 안녕하세요. 머리 어떻게 하고 싶어?
우리 연예인 느낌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혹시 그 아이비리그 컷 아세요?
아니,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 옆에를 좀 많이 짧게 안 했으면 좋겠네요.
가을이니까 분위기 있게.
네.
아니 근데 여기, 여기 골격이 살이 좀 많이 찌셨나요? 얼굴 골격이 있으니까 너무 짧게 하면 이제 이쪽이 굉장히 부각이 돼요.
그 최고의 디자이너는 뭐냐? 왁구랑 상관없이 이런 왁구도 정말로 여성들이 따를 수 있, 만들 수 있는 그런 디자이너가 최고의 디자이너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조용히 하세요. 제 고객님이 왁구를 왁구라고 하지 마세요. 외모.
예, 외모.
네.
아, 역시.
뭐지?
아니, 어떻게 할 건지 브리핑을 하고 해야 되지 않나요?
연예인처럼 해달라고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어떤 느낌? 저는 그래서 여기를 오는 게 좀 두렵습니다.
아,
항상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안 하고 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하니까.
사실 근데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이 말씀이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어떻게 해도 사실 비슷해요.
예? 저같이 생긴, 저 같은 외모를 가진 사람들도 굉장히 한 끗 한 끗. 뭐, 예.
이런 말씀 드리기 또 뭐하지만 이런 외모 고객님들이 잘 안 오세요. 저희 고객님들은 다 좀 외모에 관심 있고 잘 꾸미고 자기 관리하고 머리 한 톨에 외모가 많이 달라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많이 찾아오십니다.
아, 그래. 저랑 안 맞네, 여기가.
유튜브도 하잖아 너.
지금 저는 굉장히 불쾌한 게 일주일에 컨텐츠를 여덟 개 찍어요.
네.
근데 지금 쉬려고 했는데 또 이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게 너무 역겹습니다.
약간 뒷머리를 길게 해볼까? 광호야?
아이씨.
우리 친구가 좀 다혈질이라서 죄송합니다. 너 엠비티아이 뭐야?
저 B형이에요.
B형이에요?
네. 그 사람을 이렇게 깎아내리면서 최양락 선배가 또 명언을 했죠.
아.
인간의 이런 거를 깎아내리면서 웃기기는 뭐 개나 소나 다 웃길 수 있다. 상대방 오히려 좀 띄워주면서 웃기면 그게 프로. 여기까지 할게요.
아.
대가리 잘라주세요.
오, 박수.
대가리 좀 잘라주세요.
네.
저 보세요. 저를 깎아내리면서 상대를 띄워주면서.
야, 맞아, 맞아. 근데 저도 원래 그런데 광록 씨한테만?
대가리 깎아주세요.
근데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약간 내가 놀려야지 당신이 살아요.
그렇지 않아요?
네.
역시 다르네. 하...
양쪽이 다르다고요?
역시 내가 생각했던 거랑 전혀 달라. 너무 좋아요.
<laughs> 약간 한쪽만 딱 하얗게 하고 이쪽은 딱 이렇게 길고, 그리고 앞머리를 길게 하고 이렇게 할까요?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세요.
아, 진짜로?
예, 영상 파일 주세요, 저한테.
역시 가위도 아까 보세요. 남자들 집에서 커터를 자른 가위로 커트를 기가 막히게 하죠.
아, 그래도 직업적인 건 비하면
아니 그런 가위, 일반 사람이 절대 쓸 수 없는 그런 가위로 역시 프로는 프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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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프로는 프로다.
사실 한국말을 끝까지 해야 돼.
푸프.
푸프.
프로는 프로다.
개그맨은 개그맨이다.
난 근데 정말로 이 백쌤이 예전에 본샵 그 따까리 시절부터 봤는데 가위 컷은 정말로 제가 봤을 때 아까도 얘기했듯이 뭣도 모르면은 진짜 일반 사람들 봤을 때 특이하거든요, 가위가.
음.
저런 가위로 저렇게 또 큰 손으로 이런 기술을 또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그 큰 손이 정말 청담동에서 또 큰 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염색약을 아끼지 않는 이런 마인드가 굉장합니다.
아, 어, 좋아요.
정말 제가 봤을 때.
좋아, 좋아, 좋아. 탈색할래 오늘 탈색?
탈색은 대가리 하얗게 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아요.
아닌가요?
네. 광록 씨 그 호프집 할 때,
솔직히 아니죠. 그 펍 거의 뭐 강남 바닥을 휘청거렸죠, 거의.
아, 라운지 펍 할 때, <laughs> 내가 거의 이사.
백쌤이 데리고 온 여성들만 해도
뭔 소리야? 어, 어?
이런 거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가르마 이런 거 내릴 거면 싹 내리고 올릴 거면 싹 올리고.
아니 아니 아니야. 지금 느낌 좋아.
자, 이게 너무 역겨운 거예요. 저, 저 같은 사람들, 일반 대중적인 사람들은 머리 감고 났을 때 바로 딱 이렇게 딱 됐으면 좋겠어. 짠하고. 그렇지가 않잖아요. 또 이거 손질을 해야 돼.
지금 아 손질 안 했잖아. 아니 그 머리는 말려야지 최소한. 최소한 그 손질을 안 하더라도.
그거는 본인이 좀 헤어계에 종사를 해서 그렇지만 남자 백 명한테 길거리 가서 물어봐봐.
아,
이십 명 정도는 그냥 감고 대충 말리고 그냥 머리 털고 수건으로 털고 끝.
다운 펌 하자.
궁금한 게 있어요. 진짜 좀 진지하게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음, 뭐라고?
저같이 좀 머리가 큰 사람들은 머리를 내리는 게 나아요? 올리는 게 나아요?
머리가 크고 작고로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머리가 크면은 내리세요 이렇게 하는 거는 너무 일차원적인 거고,
그러니까 머리카락을 내리는 게 더 작은 효과가 보이는지, 아니면 짧게 하는 게 더 작은 효과인지, 아니면 길게 하는 게 더 효과가 있는지.
크기가 작아 보이려면은 뭐 가리면은 뭐 그럴 수 있겠지.
아,
얼굴이 작아 보인다 무조건 예쁜 건 아니고 얼굴 골격은 또 다르잖아. 머리가 크지만 얼굴은 작은 사람이 있고, 머리가 큰데 얼굴이 더 커서 머리가 또 작아 보이는 그런 상대 비율이거든. 머리가 작은지 얼굴이 작은지는 얼굴이 더 크면은 머리가 작아 보이고 얼굴이 작으면 머리가 커 보이고 이런 거지.
저, 저 같은 스타일은 어떻게 해야 돼요?
약간 용호상박 그런 느낌이죠. 광록이가 여기에 좀 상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다운펌을 좀 길게 못하니까 여기 바로 웃음 버튼 여기 누르면 웃, 웃거든요. 이렇게.
정말 와, 오늘 잠도 못 자고 거의 뭐 노숙자 느낌으로 왔는데 바로 또 좀 사람이 깔끔해졌네. 이래서 끊을 수가 없네, 백샵을.
나랑 인연을 끊고 싶은데.
진짜 막 끊으려고 시도를 많이 했거든.
<laughs>
정말 남자가 일할 때 딱 섹시하잖아. 역시 너는 멋있다.
같이 사우나도 갔잖아요.
그때는 좀 귀여웠지.
뭐가 귀여워.
귀염둥이잖아, 사우나에서.
<laughs> 너는 야 진짜 무섭더라. 여기 문신 있잖아. 여기 여기 꼬돌이.
아, 그거 스티커 다 지워졌지.
<laughs> 어렸을 때 학교 가신 거 아니에요? 문신이 이게 뭐.
멍이에요, 멍.
뭐
많이 맞아가지고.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혹시나 그 도광록에게 그 학폭을 당하신 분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지금 합의금을 드리겠습니다. 얘가요.
저는 합의금 없고 들어간단 마인드입니다.
<laughs>
백샵 말고 본샵에 있었을 때 친구들이 다 얘한테 머리 했잖아. 그러고 그때 누구 생일이었지? 누구 생일날 만났는데 다 머리가 똑같더라고.
친구들이 다 유행 민감해가지고 다 그 머리 하고 싶어 하니까 사실. 근데 그 머리가 제일 예쁘긴 했어.
이게 뭔가 느낌이 자연스러우면서 깔끔하면서 호구 같으면서 호구 같지 않는 이런 머리가 뭔 머리인지 알아? 진짜 관리 안 해도 되는 머리.
근데 헤어 디자이너들은 약간 이런 머리를 좀 약간 안타까워해.
그러니까 이런 느낌 아니야? 남들이 어? 머리 어디서 했어?
그치, 그런 걸 듣고 싶지.
어.
물어보지 않잖아. 너 머리 어디서 했는지 사람들이.
엄청 많이 물어봐. 야, 엄청 바보 같다. 아, 저 친구 청담동 샵에서 했는데, 와, 역시 형이 볼 줄 안다. 제가 바보 이런 컨셉이 촬영하는 게 많아서 일부러 이렇게 달라고 했는데 그렇게 캐치했네? 하면서 일을 높여주지, 나는 항상.
그게 높인 거야. <laughs>
정말 그 친구는 하기 싫다고 싫다고 하는데 제가 한 오만 원 정도 더 드린다고 그러면서까지 이렇게 한다 라고 내가 구라를 많이 치고 다니지.
어, 감사합니다.
제 친구 승탁이는요, 제가 또 많이 힘들게 살거든요. 그래서 머리 하면 또 돈을 안 받더라고. 항상 미안하고 꼭 제가 잘 되면 꼭 갚을 거라고 저는 항상.
아, 받아요. <laughs> 받아요. 자, 집에 가라 이제. <laughs>
너무 좋아.
계산해줘라.
진짜 저런 농담 너무 난 웃기다 이거 항상.
<laughs> 농담 아닌데.
그런 농담하는 거.
<laughs> 자, 수고했습니다.
여러분 평생 머리 공짜로 하고 싶어요? 그럼 헤어 디자이너 친구를 사귀세요.